여보, 다음 주 내 생일이니까 부모님 뵈러 가자. 응? 나도 준비한 거 있는데 결혼하고 첫 생일이니까 당신 낳아주신 거 감사하다고 시부모님하고 같이 여행 갈까 하는데 어때? 우와, 정말? 난 엄마 아빠랑 여행 가본 적이 없어서 완전 좋아하시겠네. 며느리 잘 들어왔다고 동네방네 자랑하겠네. 음, 나중에 내가 어머니한테 말씀드릴 테니까 우선은 비밀. 알겠어. 고마워, 이이야. 이 정도야 뭘. 당신하고 잘 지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부모님께도 잘해서 이쁨 받고 싶어. 음, 나도 장인 장모님께 잘할게. 고마워. 엄마가 생일 선물 준비해놨다고 주말에 다녀가래. 그러니까 주말에 먼저 부모님한테 다녀오고 생일날에는 우리 둘이 보내자. 그러자. 기대해. 내가 당신을 위해서 스페셜 이벤트 준비해뒀으니까. 오, 기대되는데. 당신 내 생일도 잊지 않았지? 당연하지. 우리 생일 일주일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잊을래도 잊을 수가 없다. 음, 근데 나 부탁이 있어. 앞으로 내 생일 당신하고 일주일 차이 난다고 당신하고 퉁쳐서 하기 없기? 하하, 알았어. 당신 생일 꼭 챙길게. 꼭 비싼 선물 해달라는 게 아니라 같이 미역국이라도 먹고 생일 축하한다고 해줬으면 좋겠어. 에이, 정말? 꿈이 참 소박하십니다. 당신이 선물인데 뭘. 으, 가슴이, 가슴이. 벨레씨, 왜 그래? 괜찮아? 생각지도 못한 데서 심장어택 받았어. 멘트 연구해. 당신이 선물입니다. 캬, 좋다. 잘 나가는 광고회사 팀장님 답습니다. 작은 거에도 이렇게 감탄해주고 고마워. 너 내 생일 선물 무시하니? 왜 안 들고 갔어? 그게 왜 제 생일 선물이에요? 널 위해 준비했으니까. 고추장이 무슨 생일 선물이에요. 게다가 뚜껑에 사은품이라고 대문짝만하게 써있는데 절 위해 준비해 주신 게 아니라 어머니 고추장 사면서 옆에 사은품으로 딸려온 거 저한테 하나 던져주신 거잖아요. 그럼 가정주부가 생활에 보탬되는 선물 받으면 되지 뭘 바란 거야? 차라리 주지 말지 그러셨어요. 그랬으면 이렇게 모멸감은 느끼지 않았을 거예요. 뭐, 모멸감? 그건 또 뭐야? 너 자꾸 어려운 단어 쓸래? 그래, 너 잘났다. 어쨌거나 기분 나쁘다는 뜻 같은데 주는 사람 성의 무시하는 건 잘하는 짓이야. 나도 너 때문에 모멸감 심하게 느꼈어.
원래 먹으려고 산 고추장인데 어머니가 드시면 되지. 모멸감 느낄 게 뭐가 있어요? 며느리한테 무시당했는데 그럼 기분이 좋겠냐? 무시당한 건 저죠. 저한테 잡채며 미역국 다 끓이라고 시켜놓고는 그 생일상 앞에서는 벨레 씨랑 제 생일 일주일 차이 나니까 둘이 같이 하라고 하신 거잖아요. 일주일인데 번거롭게 또 할 건 뭐야. 그건 니들이 알아서 하는 거고 우린 한 번에 끝내는 게 낫지. 그럼 왜 저한테 생일상을 다 차리라고 하신 거예요? 저도 생일인데? 꼭 제가 어머니한테 생일상 받아 먹어야 하는 건 아니지만 어머니가 아들 생일이라고 부르시곤 저한테 음식 준비며 케이크 사오라고 하셔놓고는 왜 저를 곁다리로 끼워 넣으시냐고요. 그럼 내가 이 나이에 아들 며느리 생일상에다 바쳐야겠어? 그건 그렇다 치고 시누이 식구들까지 다 불러서 주말 동안 몇 끼를 저한테 다 시키셨잖아요. 저한테 시누이들 온다는 말도 없으시고. 생일빵인가요? 생일빵? 케이크? 그거 네가 사와서 같이 먹었으면 됐지. 다음엔 제일 큰 걸로 사와. 아니면 두 개를 사오던가. 사람이 몇인데 케이크를 코딱지만한 걸 사와서는 너는 손이 작아서 어디 가도 사랑은 못 받겠다. 벌써 그런 것 같네요. 그리고 제가 점쟁이도 아니고 어머니가 얘기도 안 해주셨는데 사람이 열두 명일지 어떻게 알아요. 가족들 모처럼 잘 만나서 생일 축하하고 기분 좋게 놀다 헤어졌으면 됐지. 네 생일이 뭐 그리 대단하다고 입이 대빨 나와서는 자꾸 시애미를 물고 늘어져. 어머니 저한테는 그렇게 일만 시키고 고추장 안겨주더니 벨레 씨한테는 순금목걸이 스무 돈짜리로 해주셨잖아요. 그게 뭐 잘못됐어? 우리 아들한테 금이 잘 맞는다니 생일에 내가 큰맘 먹고 좀 해줬기로서니 그게 너한테 욕먹을 일이야? 내가 내 아들 선물도 마음대로 못 해줘? 그렇게 금목걸이 하고 싶으면 너도 네 엄마한테 가서 해달라고 하면 되지. 어디서 행패야 행패가. 아, 그렇네요. 앞으로는 저 남편 생일이라고 부르지 마세요. 시댁 행사에도 참여하지 않겠습니다. 그럴 시간에 친정에 가서 우리 부모님께 효도하는 게 낫겠어요. 말이 돼? 왜 또 그렇게 엇나가? 며느리가 됐으면 당연히 때마다 와서 경조사 다 챙기고 나서서 해야지. 어머니가 친정에서 선물 받으라면서요. 그래, 선물만 친정에서 받으라는 거지. 챙기는 건 시댁을 챙겨야지. 왜 시댁 놔두고 친정을 가. 출가 외인인데. 그럼 친정에서는 받을 것만 받고 시댁에서는 일만 죽도록 하란 소리세요? 그렇지. 네가 일하는 거 보니까 그리 큰 도움은 되지 않겠지만 내가 힘들어도 어쩌겠니. 고쳐 써야지. 와, 어머니 정말. 뭐, 정말 뭐? 후, 아닙니다. 지성인으로서 제가 참겠습니다. 그래, 잘 생각했다. 쭉 참고 살아. 그게 며느리의 숙명이자 미덕이다. 후, 네, 어머님. 근데 왜 자꾸 후후거려?
안 그러면 제가 분을 주체를 못할 것 같아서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어머님 쉬세요. 그래, 이렇게 고분고분하니 얼마나 좋아. 마음도 잘 다스리고 앞으로 사랑받는 며느리 될 싹은 보이는구나. 감사합니다. 너 시누이 생일이라고 오랬더니 왜 대답도 없고 코빼기도 안 비쳐? 여행 좀 다녀오느라고요. 갑자기 웬 여행? 제 생일 기념으로 친정 부모님 모시고 며칠 동안 온천도 가고 여기저기 좀 다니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선물도 사드리고 했어요. 뭐야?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런 건 시부모님한테 하는 게 정상이지. 사돈들은 가젠다고. 또 가? 원래는 어머님 아버님 모시고 가려고 했었죠. 근데 어머니가 저를 거지 발싸개 취급하시는데 제가 굳이 이쁨 받겠다고 일방적으로 잘해드릴 필요는 없다고 판단했어요. 저는 짝사랑은 사절이거든요. 이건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야. 곱게 키운 아들 홀랑 채갔으면 시부모님한테 납작 엎드려야지. 어머니는 도대체 며느리를 뭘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제가 뭘 잘못했다고 납작 엎드려요. 그리고 어머니, 벨레씨 금목걸이 산 돈도 제가 드린 용돈으로 사신 거 아니에요? 그게 왜 네 돈이야? 우리 벨레 돈이지. 아니요. 그거 다 백 퍼센트 제 돈이고요. 제가 보너스 받아서 어머니가 남편 생일 챙겨주신다길래 사랑하는 남편 낳아주셔서 감사하다는 뜻에서 드린 거예요. 네가 돈을 그렇게 많이 벌어? 좀 벌죠. 그래서 이번 남편 생일에도 시댁으로 부르시니 예의다 생각해서 먼저 간 거였고요. 가서 온천여행 어떠시냐고 여쭤보려고 했는데 마음 접었죠. 앞으로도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평생? 네, 평생. 내가 온천 얼마나 좋아하는데 다녀와서 며느리가 온천 보내줬다 그러면 다른 여편네들이 부러워 죽을 건데. 저도 금목걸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친구들한테 생일 선물로 시어머니한테 받았다고 하면 다들 부러워 죽을 텐데 이젠 뭐 그런 거 바라지도 않아요. 그냥 저 오라 가라 뭐 해달라 귀찮게만 하지 마세요. 시누이 생일인데 저를 왜 불러요? 네가 챙겨야 될 우리 집 경조사 다 적어줬잖아. 그거 버렸어요. 시댁 제사, 시부모님 생신에 결혼기념일, 시누이들, 시누이 남편들, 애들 생일에 결혼기념일까지. 게다가 애들 학교 입학 졸업, 어린이날까지 상세하게도 써놓으셨던데 저 바빠서 하나도 못 챙겨요, 어머니. 그날에 네가 바쁠지 안 바쁠지 지금 어떻게 알아? 저는 앞으로 눈코 뜰 새 없이 무진장 바빠서 시댁 경조사는 물론 어머니 연락도 받을 시간이 없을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연락도 오늘이 마지막일 거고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며느리가 이러는 건 내 생전 듣도 보도 못했다. 시누이들도 시댁에 잘하지 말라고 하시잖아요. 가면 고생이나 한다고. 그야 걔들은 사돈들이 아주 쌍스러워서 며느리 귀한 줄을 몰라서 하는 말이지.
어휴, 앞으로 할 말 있으면 벨레씨한테 하시면 되고요. 이런 못된 며느리 더 이상 못 보겠다 하시면 벨레씨 데려가시면 돼요. 근데 물어보니까 벨레씨는 어머니보다 저하고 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 아들은 제가 잘 걷어줄 테니까 저한테는 신경 끄고 사세요. 너 금에 환장했어? 얘가 아주 대놓고 바라네. 하늘 같은 시어머니한테 이게 무슨 짓이야? 남편도 하늘, 어머니도 하늘, 시누이도 하늘. 하다 못해 시누이 애들까지도 저한테는 하늘처럼 떠받들어야 하는 거죠? 그래, 당연하지. 안녕히 계세요. 저는 이만 바빠서 꺼지겠습니다. 하늘님은 하늘님끼리 노세요. 야, 대답 안 해? 나도 온천 데려가고 선물 사달라고. 내가 써준 종이 찾아와. 경조사 다 챙기라고. 그 이후로 저는 하늘 같은 시어머니와 시댁에는 발길을 끊었습니다. 남편은 순금 목걸이 제가 볼 때마다 속상할 거라고 안 하고 그냥 빼고 다니더니 어느 날 저한테 목걸이를 선물했습니다. 어머니가 사주신 순금 목걸이 녹여서 저하고 남편 거 커플 목걸이를 해왔더라고요. 나중에 어머니 아시면 노발대발 하실 일이지만 저는 기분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 당시 남편도 어머니 편들고 당신이 이해해라 이딴 말하면 당장 이혼이다 생각했는데 다행히 남편은 어머니가 너무하셨다. 당신 속상하겠다 공감해주니 마음이 풀리고 밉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시댁에 가진 않지만 남편은 명절 때는 한 번씩 시댁에 혼자 조용히 다녀옵니다. 그래도 아들이니 가서 인사는 한 번씩 드리는 게 맞다고요. 저도 그것까지는 말릴 생각이 없어요. 남편은 시댁에 다녀오면 가볍게 어머니가 당신 보고 싶어 한다, 미안해 한다라고 하는데 글쎄요. 저는 아직 응어리를 풀고 시어머니를 볼 생각은 없네요. 어머니가 이전과는 다를 거라는 기대도 하지 않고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